안녕하십니까. 자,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어, 셀트리온을 읽어주는 남자, 셀트리온을 사랑하는 남자, 사회장님을 존경하는 남자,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오늘의 셀트리온의 캔들은 아름다운 초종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이야기 드렸던 어, 이차 전지와 바이오의 시속 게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오늘 딱 맞아 들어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조금 더 드는 날입니다. 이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전장보다도 오후장이 강세로 움직이고, 반대로 오늘 오전장에는 바이오가 좋았는데 오후장 들면서 전체적인 수급이 이차 전지 쪽으로 종가 배팅으로 좀 들어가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대부분의 바이오 종목들이 조금씩 밀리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전체적인 포지션을 보게 되면 아, 둘 다, 아, 두 섹터 다 모두 다 level up을 하고 있는 섹터의 전체적인 흐름이다 보니 사실상 이 음봉도 어찌 보면 다음 주에는 아군의 음봉, 매수 음봉 자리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자리가 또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기술적 분석을 해드리기 전에 뭐 오늘은 어떤 뉴스가 있는지 셀트리온을 읽어주는 남자의 정원장이 여러분들 오늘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에 관련 이야기는, 자, 셀트리온이 램시마SC 글로벌 임상 삼 상 결과 공개했다라는 이야기로 오늘 브리핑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공개한 연구 결과는 램시마에스씨의 미국 신약 허가의 목적으로 실시한 임상 데이터로 램시마에스씨의 유효성과 안정성 확인했다는 회사 측이 발표를 했습니다. 셀트리온은 올해 연말까지 자, 미국 시장에 진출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램시마에스씨의 경우 이미 유럽을 진출하면서 시장 점유율 십사 점 삼 퍼센트 달성해 상태이다 보니까 미국 출시까지 큰 어려움이 없을 거로 보이고 있습니다. 바이오시밀러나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임상 삼 상 실패했다는 뉴스 본 적 있으신가요? 자, 과거 코로나 치료제 임상 실패하긴 했지만 바이오시밀러 임상 삼 상 실패 뉴스는 보지 못하셨을 겁니다. 사업적인 실패만 있을 뿐이죠. 삼 상 이슈는 뭐 당연한 뉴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앞으로도 뭐 하 바이오 신약의 업체들 마냥 임상 결과 실패에 따른 급락 같은 일인 사실상 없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 출시가 좌절될 가능성은 한없이 재료에 수렴할 테니 마음 편히 가져가셔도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러나 오늘 주가 위치를 보게 되면 이런 좋은 뉴스가 나왔지만은 사실상 어, 이제부터는 어, 여러분들이 기술적 패턴으로 주가를 해석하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좋은 뉴스가 매일 나올 수는 있으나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으로 현재 이동평균선을 수렴과 뿐만 아니라 차익 매도와 저가 매수를 통해 가지고 이제 앞으로의 패턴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가라는 건 그렇습니다. 하방에서 따라오는 제 최대 저점 패턴을 찍고 올라가는 거죠. 패턴을 찍고 올라가서 level up을 하고 나서 행보를 어떤 식으로 하냐가 여러분들의 최대 관건일 것 같습니다. 현재 셀트리온을 먼저 설명해드리면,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level up을 한 상태입니다. 최대 저점에서 짝다리 패턴 나오고 나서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캔들, 그리고 level up, level up, 다시 말해서 level up을 하고 나서 이제 오일선이 이렇게 따라갑니다. 그러면 자, 옆으로 행보를 하게 되면 기간 조정, 자, 하방으로 오일선을 타고 이제 움직이겠죠. 움직일 때 오일선을 타고 오일선 이탈해버리면 가격 조정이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다음 주에 예상할 수 있는 흐름은 다시 말해서 level up을 한 상태에서 옆으로 횡보하지 않을까. 자, level up을 한 상태에서 옆으로 횡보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캔들을 계산해 보면 지금 오늘은 말 그대로 양선, 자, 음봉이라고 이 빨간 선이 음봉이라고 생각했을 때, 자, 어, 이 큰 선이 요 따라오고 있죠. 요 따라오면 다음 주에 한 번은 오일선 터치와 살짝 양선 나오고 요렇게 요렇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한 번쯤 level up을 하고 나서 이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게 되는데, 지금 주가 지수의 이 강한 힘을 보게 되면 제가 볼 땐 이탈보다도 오일선에서 기간 조정, 어, 가격 조정이 아니라 기간 조정 후에 레, 지그재그 level up을 한 번 더 할 것 같은 확률이 더욱더 높습니다. 단 만약에 오일선이 이탈하더라도 지지 캔들까지만 확인하시게 되면, 자, 지지 캔들, 다시 말해서 단봉, 단봉까지 두 개만 확인되면 다시 한 번 더 올릴 수 있으니까요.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사 분기까지 계속 주거니 받거니 사고 팔고 하면서 계속 수익, 기본 물량은 들고 있고 나머지는 사고 팔고 하면서 재미나게 끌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요. 자, 그리고 댓글 한마디씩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현재 주가 위치를 보면서 매일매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어, 아름다운 조정이라고 할 수 있고요. 다음 주에는 더욱더 좋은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 월요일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라이브, 유튜브 라이브, 어, 매일매일 삼백육십 단 하루도 안 쉬고 방송하고 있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실전투자연구원 여덟 시 삼십 분 매일매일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말 푹 쉬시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